지글자글 자글자글 너무 맛있어요. 오늘 가족 모임이라. 오늘 어버이날이라서 우리 어머니 모시고 우리 형제들 다 모였답니다. 우리 사위하고 인원이 많아서 사위하고 딸내미는 저기 있답니다. 여기는 우리 올게, 여기는 우리 올게 어머니. 여기는 대왕 갈비집입니다. 너무 맛있게 생겼죠? 근데 엄청 맛있게 생겼어요.
얘는 어머 밥하고 짜.
엄마 꼭꼭 씹어 드세요.
뭘 나잡아 뭘.
응?
뭘 나잡아 안 돼.
여기는 우리 조아나 아직 음식 안 나와서 기다리는 게 힘들지? 우리 있어봐. 야나 우리 딸내미. 응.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래 엄마가 살아 계시니까 우리가 이렇게 모임이 잘 된다. 우리 엄마 돌아가시지 말도록 오래오래 살도록 저기 기도 좀 합시다.
혼자 저기.
<laughs> 엄마 꼭꼭 씹어 잡수이세요.